현명한 부모님들을 위한 똑똑한 육아 데이터 스마트 육아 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 아이가 태어나고 처음 마주하는 그 경이로운 순간 기억하시나요? 작고 소중한 손가락을 보며 이 아이를 정말 잘 키워야겠다는 다짐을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막상 육아라는 현실에 부딪히면 매 순간이 선택의 연속이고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덜컥 겁이 나기도 하죠. 특히 우리 아이의 평생을 결정짓는다는 영유아기 뇌 발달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더 조급해지곤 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저와 함께 하나씩 풀어가 볼 이 이야기들은 결코 어렵거나 거창한 게 아니거든요. 혹시 우리 아이 뇌가 지금 이 순간에도 폭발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이들이 태어날 때 가지고 나오는 뇌세포의 수는 성인과 비슷하지만 그 세포들을 이어주는 연결망인 시냅스는 생후 첫 삼 년 동안 초당 수백만 개씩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에 아이의 뇌는 마치 스펀지처럼 모든 경험을 빨아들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단순히 많은 정보를 넣어주는 것이 뇌를 발달시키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 중 하나가 바로 비싼 교구나 화려한 전집이 아이의 지능을 높여줄 것이라고 믿는 거예요. 하지만 뇌 과학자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진짜 비결은 따로 있습니다. 그건 바로 부모님과의 상호작용이에요. 아이가 옹가리를 할 때 눈을 맞춰주고 아이가 가리키는 곳을 함께 바라봐주는 그 사소한 순간들이 모여 아이의 뇌 지도를 그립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는 서브 앤 리턴이라고 불러요. 테니스 경기를 하듯 아이의 신호에 부모가 반응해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세상 그 어떤 교육 프로그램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아이가 웃을 때 부모님이 같이 웃어주면 아이의 뇌 속에서는 세상은 안전하고 즐거운 곳이구나 라는 신호가 전달됩니다. 이 안정감이 바탕이 되어야 비로소 아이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탐구할 용기를 얻게 되죠. 반대로 아이의 신호가 계속 무시된다면 아이의 뇌는 생존을 위해 스트레스 호르몬을 내뿜으며 학습보다는 방어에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 우리 아이를 똑똑하고 행복하게 키우고 싶다면 지금 당장 아이의 눈을 보고 한 번 더 웃어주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하지만 우리가 흔히 놓치고 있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아이의 지능이나 발달만큼이나 중요한, 아니, 어쩌면 그 모든 것의 뿌리가 되는 아주 근본적인 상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우리 아이의 성장을 돕는 결정적인 열쇠는 바로 정서적 안정감입니다.
뇌 과학적으로 볼 때 아이의 뇌는 아래에서 위로 그리고 뒤에서 앞으로 발달합니다. 생존을 담당하는 뇌간이 먼저 발달하고 그 위에 감정을 담당하는 변연계, 마지막으로 사고와 조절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완성되죠. 여기서 중요한 건 감정의 뇌인 변연계가 안정되지 않으면 이성적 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으로 에너지가 전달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즉, 아이가 불안하면 아무리 좋은 교육을 해도 뇌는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쉽게 비유하자면 정서적 안정감은 건물을 지을 때 가장 먼저 다지는 기초 공사와 같습니다. 바닥이 단단하지 않은데 그 위에 화려한 층을 쌓아 올리면 결국 무너지고 말겠죠. 우리 아이가 나중에 공부를 잘하고 친구들과 잘 지내길 바란다면 지금 당장 글자를 가르치기보다 부모님과의 단단한 애착을 형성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아이가 울 때 왜 그래 뚝 그쳐 라고 다그치기보다 우리 아이가 지금 속상하구나, 괜찮아 라고 공감해주는 한마디가 아이의 변연계를 안정시키고 전두엽을 깨우는 가장 강력한 자극이 됩니다. 실제로 안정적인 애착을 형성한 아이들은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회복 탄력성이 매우 높습니다. 뇌 속의 스트레스 조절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이죠. 이런 아이들은 새로운 환경에 처했을 때도 두려움보다는 호기심을 먼저 가집니다. 부모라는 든든한 안전 기지가 뒤에 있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반대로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상태가 지속되면 뇌는 항상 비상사태 모드로 작동하게 됩니다. 작은 자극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고 새로운 학습을 거부하게 되죠. 그렇다면 우리 아이의 정서적 안정감을 높여주기 위해 오늘 당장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복잡한 기술은 필요 없습니다. 아이의 눈을 맞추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 그리고 아이의 작은 성취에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부모님의 따뜻한 손길은 아이의 뇌에서 옥시토신이라는 사랑의 호르몬을 분비하게 하고 이것이 아이의 뇌를 가장 편안하고 똑똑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든든한 마음의 토양을 다졌다면 이제는 그 토양 위에서 아이가 마음껏 에너지를 발산하며 뇌를 확장할 차례입니다. 혹시 아이가 몸을 신나게 움직이는 걸 단순히 넘치는 에너지를 발산하는 과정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아이가 뛰고 구르고 균형을 잡는 그 모든 순간은 뇌의 지휘본부인 전두엽을 단련하는 아주 정교한 훈련 과정입니다. 많은 부모님이 아이를 책상 앞에 앉히는 시기를 고민하시지만 뇌과학의 관점에서 보면 아이의 지능은 발바닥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우리가 몸을 움직일 때 뇌에서는 신경성장 유발인자라는 아주 특별한 물질이 나옵니다.
쉽게 말해 뇌세포가 잘 자라도록 도와주는 천연 비료 같은 건데요. 아이가 땀 흘리며 뛰어놀 때 이 비료가 뇌 구석구석에 뿌려지면서 학습을 담당하는 회로들이 훨씬 더 튼튼해집니다. 특히 영유아기 아이들에게 신체 활동은 단순히 건강을 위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조절하고 통제하는 자기 조절 능력을 기르는 최고의 방법이죠. 예를 들어 우리가 어릴 적 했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을 떠올려 보세요. 술래가 돌아볼 때 동작을 멈춰야 하는 그 짧은 순간 아이의 뇌는 엄청난 일을 해냅니다. 움직이고 싶은 충동을 억제하고 상황을 판단하며 다음 행동을 설계하죠. 이런 경험들이 쌓여 아이는 나중에 하기 싫은 공부도 참고 해내는 인내심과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포기하지 않는 집중력을 갖게 됩니다. 거실에서 부모님과 몸으로 부대끼며 노는 거친 놀이 역시 아이에게 힘을 조절하는 법과 상대방의 감정을 읽는 법을 동시에 가르쳐주는 훌륭한 수업이 되죠. 비싼 학원이나 학습지보다 더 중요한 건 아이가 마음껏 몸을 움직이며 세상을 탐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놀이터에서 미끄럼틀을 거꾸로 올라가 보려 애쓰고 흔들리는 줄에 매달려 균형을 잡는 그 사소한 도전들이 아이의 뇌세포를 하나하나 깨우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부모님이 해주실 일은 그저 아이 곁에서 "우와, 정말 높이 올라갔네" 라고 응원하며 함께 땀 흘려주는 것뿐입니다. 이렇게 몸을 충분히 움직이며 기초 체력을 다진 아이들에게는 이제 세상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더 정교한 도구가 필요해집니다. 우리 아이가 처음 엄마 아빠라고 입을 뗐을 때의 그 감격 다들 기억하시죠? 그 한마디가 시작이 되어 이제는 제법 문장으로 자기 의사를 표현하기 시작하면 부모님의 마음은 바빠집니다. 빨리 단어를 더 많이 가르쳐야 하나? 영어를 지금 시작해야 할까? 이런 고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죠. 하지만 뇌 과학에서 말하는 언어 발달의 핵심은 단어의 개수가 아니라 바로 부모님과 나누는 대화의 질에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아이의 뇌를 더 자극하는 부모님들의 비결은 의외로 간단해요. 바로 네, 아니요로 끝나는 질문 대신 아이의 생각을 끌어내는 열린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하원길에 "오늘 재미있었어? 라고 묻는 대신 "오늘 유치원에서 가장 크게 웃었던 일은 뭐야? 라고 물어봐 주세요. 이 작은 차이가 아이의 뇌 속에서는 엄청난 변화를 일으킵니다. 아이는 대답을 하기 위해 오늘 있었던 일들을 머릿속으로 복기하고 적절한 단어를 고르고 문장을 구성하는 고도의 사고 과정을 거게 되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아이의 말을 확장해 주는 것입니다. 아이가 강아지라고 하면 "응, 귀여운 갈색 강아지가 꼬리를 흔들고 있네" 라고 살을 붙여 대답해 주세요.
부모님의 이런 반응은 아이의 뇌에 풍부한 언어 지도를 그려주는 가장 좋은 교재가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부모님이 혼자 떠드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반응을 기다려주고 주고받는 대화의 턴을 유지하는 거예요. 언어는 단순히 소통의 도구를 넘어 아이의 사고력과 논리력을 키우는 근본적인 힘이 됩니다. 부모님과의 따뜻한 대화 속에서 자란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정확하게 표현하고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는 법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죠. 하지만 말하기 능력이 갖춰졌다고 해서 모든 관계가 술술 풀리는 것은 아닙니다. 아이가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 다른 사람과 어울릴 때 그 대화의 기술을 빛나게 해줄 또 다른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놀이터에서 친구와 장난감을 두고 다투는 우리 아이를 보며 우리 아이가 사회성이 부족한 건 아닐까 걱정해 본 적 있으시죠? 사실 이 시기 아이들에게 사회성은 성격의 문제라기보다 뇌의 조절 능력 문제입니다. 뇌과학에서는 이를 집행 기능이라고 부르는데요. 쉽게 말해 뇌 속의 지휘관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충동을 얼마나 잘 다스리느냐의 차이입니다. 친구의 장난감을 빼앗고 싶을 때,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르고 싶을 때 우리 아이의 뇌 안에서는 치열한 싸움이 일어납니다. 본능을 담당하는 뇌는 당장 뺏어 라고 소리치지만 이성을 담당하는 전두엽은 잠깐만 기다려야 해 라고 타이르죠. 이 조절 능력은 연습을 통해 근육처럼 키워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부모님과의 놀이 속에서 차례 지키기를 경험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엄마 차례, 그 다음은 우리 아이 차례 같은 아주 사소한 규칙을 지키는 경험이 아이 전두엽의 힘을 길러줍니다. 또한 사회성 발달의 핵심 중 하나는 공감 능력입니다. 우리 뇌에는 거울 뉴런이라는 아주 특별한 신경세포가 있어요. 상대방의 행동이나 감정을 보기만 해도 마치 내가 직접 느끼는 것처럼 반응하는 세포죠. 부모님이 아이의 마음을 먼저 읽어주고 공감해줄 때 아이의 거울 뉴런이 활성화되면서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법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됩니다. 친구가 장난감을 가져가서 속상했구나 라고 말해주는 그 한마디가 아이에게는 세상 그 어떤 예절 교육보다 강력한 사회성 수업이 되는 셈이죠. 결국 사회성이 좋다는 건 단순히 친구가 많은 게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고 타인과 조화를 이룰 줄 안다는 뜻입니다. 이런 능력은 아이가 앞으로 마주할 수많은 갈등 상황을 지혜롭게 해결해 나가는 든든한 밑거름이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바라는 아이의 모습은 단순히 규칙을 잘 지키는 것에 그치지 않죠. 자신만의 색깔로 세상을 바라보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그 특별한 힘에 대해서도 고민해 봐야 합니다. 우리 아이가 가끔 엉뚱한 소리를 하거나 상상도 못한 방법으로 물건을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며 얘가 왜 이럴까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사실 그 엉뚱함이야말로 창의성이 쑥쑥 자라고 있다는 아주 반가운 신호입니다. 흔히 창의성이라고 하면 예술가나 천재들만 가진 특별한 재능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창의성은 뇌 속에 서로 다른 정보들을 연결하는 연결 능력에 가깝습니다. 뇌 과학적으로 창의성은 뇌의 여러 부위가 자유롭게 소통할 때 발휘됩니다. 특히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멍하게 있거나 혼자만의 상상에 빠져 있을 때 활성화되는 default mode network가 창의성의 핵심이죠. 그래서 요즘 아이들처럼 꽉 짜인 일정이나 끊임없는 스마트폰 영상에 노출되는 환경은 오히려 창의성의 싹을 자를 수도 있습니다. 아이에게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심심한 시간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 심심함을 견디는 과정에서 아이의 뇌는 스스로 재미있는 일을 찾아내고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기 시작하거든요. 창의적인 아이로 키우고 싶다면 정해진 답이 있는 장난감보다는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열린 도구를 선물해 주세요. 평범한 종이 상자가 우주선이 되기도 하고 나뭇가지 하나가 마법 지팡이가 되는 그 과정이 아이의 뇌를 유연하게 만듭니다. 부모님의 역할은 정답을 알려주는 선생님이 아니라 아이의 엉뚱한 생각을 정말 멋진 아이디어네 라며 지지해주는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실패해도 괜찮고 남들과 달라도 괜찮다는 안전한 느낌이 아이의 창의성을 폭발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아무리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많아도 그것을 하나에 집중해 끝까지 밀고 나가는 힘이 없다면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어렵겠죠. 아이의 상상력을 현실로 바꾸어줄 그 끈기 있는 몰입의 순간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 차례입니다. 요즘 부모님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우리 아이의 집중력일 거예요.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도 금방 싫증을 내거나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아이를 보면 혹시 우리 아이만 너무 산만한 건 아닐까 걱정이 앞서기도 하죠. 하지만 뇌과학의 관점에서 보면 영유아기의 집중력은 완성된 능력이 아니라 이제 막 만들어지기 시작한 아주 연약한 싹과 같습니다. 이 싹이 잘 자라려면 무엇보다 부모님의 세심한 기다림이 필요해요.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 중 하나가 아이가 무언가에 푹 빠져 있을 때 말을 걸거나 도와주겠다며 개입하는 거예요. 아이가 블록을 쌓느라 낑낑거리고 있을 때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라며 대신 끼워주는 순간 아이의 뇌 속에서 활발하게 돌아가던 집중력 회로는 툭 끊기고 맙니다. 뇌과학에서는 이를 몰입의 경험이라고 하는데요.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아이 스스로 끝까지 해냈을 때 뇌에서는 도파민이라는 즐거운 보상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성취감이 반복되어야 뇌는 아, 집중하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이구나 라고 학습하게 되죠. 또 하나 주의해야 할 건 바로 과잉 자극입니다. 화려한 불빛과 자극적인 소리가 끊이지 않는 장난감이나 스마트폰 영상은 아이의 뇌를 너무 쉽게 자극합니다. 이런 강한 자극에 익숙해진 뇌는 책을 읽거나 그림을 그리는 것 같은 잔잔하고 정적인 활동에서는 재미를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집중력을 키워주고 싶다면 가끔은 거실의 티비를 끄고 장난감의 개수도 줄여보세요. 단순한 환경이 오히려 아이의 뇌가 스스로 재미를 찾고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최고의 훈련장이 됩니다. 결국 집중력은 억지로 앉혀놓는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아이가 좋아하는 일에 충분히 몰입할 수 있도록 방해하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줄 때 자라납니다. 이제 우리는 아이의 뇌 발달을 위한 긴 여정의 마지막 조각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발달을 하나로 묶어주고 우리 아이를 지탱해줄 가장 근본적인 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아이의 뇌를 깨우는 다양한 방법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지능부터 집중력까지 정말 많은 정보를 접하며 내가 과연 이 모든 걸 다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부담감이 생기셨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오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마지막 이야기는 그 모든 기술보다 훨씬 더 근본적이고 강력한 힘에 대한 것입니다. 바로 부모님의 행복과 있는 그대로의 사랑입니다. 뇌과학적으로 아이는 부모의 감정을 그대로 복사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거울 뉴런 때문이죠. 부모가 불안하고 지쳐 있으면 아이의 뇌 역시 생존 모드로 전환되어 학습과 성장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반대로 부모님이 스스로를 돌보고 마음의 여유를 가질 때 아이는 비로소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학습 환경을 선물 받게 됩니다. 결국 우리 아이의 뇌를 가장 건강하게 키우는 비결은 부모님 스스로가 행복해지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완벽한 부모가 되려고 애쓰지 마세요. 뇌는 실수를 통해 배우고 갈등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더 튼튼해집니다. 아이와 갈등이 생겼을 때 혹은 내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자책하기보다는 엄마도 아빠도 처음이라 배우는 중이야 라고 솔직하게 인정해 주세요. 그 회복의 과정을 보여주는 것 자체가 아이에게는 살아있는 뇌과학 수업이자 인생의 파도를 넘는 회복 탄력성을 가르쳐주는 최고의 교육이 됩니다. 우리 아이의 뇌 속에 평생 남을 가장 아름다운 기억은 비싼 장난감이나 화려한 전집이 아닙니다. 부모님의 따뜻한 눈빛, 진심 어린 격려, 그리고 함께 웃으며 보낸 평범한 일상의 순간들이죠. 이 사랑의 기억들이 아이 뇌의 정서적 토양을 안정시키고 전두엽을 꽃피우는 가장 강력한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좋은 부모님입니다. 오늘 밤 잠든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스스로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았어. 참 잘했어. 라고요. 여러분의 그 따뜻한 마음이 우리 아이의 미래를 바꾸는 가장 위대한 힘입니다. 앞으로도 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부모님의 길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전체 알람 설정으로 스마트 육아랩의 가족이 되어주세요. 알람을 켜놓으시면 매일 올라오는 새 영상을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놓치면 손해인 알짜 육아 상식들 매일매일 알람으로 편하게 받아보세요. 저희는 더 좋은 콘텐츠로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이와 웃음꽃 피우는 하루 되세요. 스마트 육아랩이 당신을 응원합니다.